원래 뭐 먹었지? 아닌가?
깬가? 내가 술에 취하면서 술에 깰 수 있는 그런 건가?
맛있겠다. 그 숙취 없게 하는 거겠지?
이거 전환해볼게.
응.
그럼 이제 곧 다 돼가니까. 쿨. Hey. 아, 재촉하시는 건 아니고요.
hey. 이쁘다.
어때, 높지?
어.
응. 야, 야경 쫀다.
뭔가 담배 피고 싶어지는 view인데?
뭐래, 이 새끼야.
사는 게 힘드신가 봐요?
<laughs> 좋다.
진짜 좋다.
야, 근데 진짜 야경 진짜 예쁜데?
그러니까 이게 높은 지형에 또
응.
너 개 무서워.
높은 층이라서 그런가 봐.
그니까.
너무 무서운데?
여기 아무것도 없어.
아니, 이렇게 놔도 돼?
그래서 이게 창이 태풍 오니까 저번에 바람 부니까 막 엄청 흔들리더라고.
무섭다.
근데 아파트 크기에 비해 주차장 너무 옹졸한 거 아니야?
아찔하다.
더 깊게 더 힘을 줘서 누르세요. 어, 좋아 좋아. 많이 들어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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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잘하는 거 같은데?
이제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 너무 잘해.
오!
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머, 진짜 한 번에 했네.
우와!
우와, 진짜 잘한다 너.
잘한다. 이거 뭐야?
근데 다 먹을 거야, 와인 한 병? 근데 다 먹을 수 있나?
응?
어때?
음, 야, 근데 맛있다.
맛있어?
향이 좋다. 아, 이걸 엄마가 사오라 사내라 해가지고 이게 엄마가 돈을 주는데 알아서 사라는 거야? 쉽지 않은데.
이러고 자? 안 밝아?
아, 그러니까 이러고 이제 핸드폰 좀 하고 놀다가
에센셜 틀어줘.
뭘 들어요?
에센셜.
에센셜이 뭐예요?
노래, 노래, 노래.
에센셜이 뭐냐고?
뭐야? 뭐야?
노래, 그거 플레이리스트.
그 노래 막 해준 거 있잖아.
아무거나 막 틀어주는. 됐다.
어, 나 이거 모르는데 처음 알았네.
노래 좋은 거 많아.
개 귀엽다. 이질감이 개 귀엽네. 개 귀엽네. 어머, 잡혔어.
쫓긴다, 쫓긴다. 잡혔어.
뭐야, 쟤도 너무 귀여워. 어머, 쟤 너무 귀여워.
어머, 이거 뭐야?
얜 친구야.
쟤는 안.
야, 근데 이거 약간 맥주는 물, 물은 강원도가 최고더래요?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얘기야?
우리 1.3km 앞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아, 오른쪽으로 가야 돼? 또 벌써 없지.
여기 그냥 있어.
여기서 좀 끼면은 얘도 좀 낄 수 없어. 그냥 직진하자.
공기 진짜 깨끗하다, 오늘. 너무 잘 보인다.
아, 왜 이렇게 난리야? 사고 났나? 아니겠지. 아, 아니네. 아, 저 화기 엄금이 안 움직이는 줄 알았어.
와, 맛있겠다.
와, 우와, 가지.
밥은 아직 안 나오네.
주시겠지?
맛있겠다.
찍어봐야지.
어떤 게 찍어야 맛있지? 모르겠다.
21번 홈데포에서 픽업하세요. 여기서 가져가는 거구나.
그런 거 액자로 파는 거 있잖아. 그런 거 걸어놓으면 멋있을 것 같아.
너 액자 좋아하는구나?
나 이런 거 베란다 이렇게 해놓고 싶어. 어, 너네 집 view랑 비슷하잖아.
왜 여기 절대? <laughs> 아니, 이거 이런 식으로 커튼도 많이 파는 거 알지?
맞아.
숲 뭐 이런 노을.
숲처럼.
맞아.
1인용이네.
야, 너 이건 떨어지겠다.
이거는 좀 구름이 떨어지고.
나 이케아 패밀리야.
아, 진짜? 근데 나뭇잎이 없어.
왜 나뭇잎이 없지?
왜 이 구름밖에 없어?
아니, 근데 이런 커튼도 귀여운데?
나뭇잎 어디?
공룡 커튼.
답이 없어.
하늘 되게 예쁘다.
나 카페 갔대.
그래. 아이스?
당연하죠.
그래.
뭔데? 어떻게 하는데? 해봐봐.
선생님?
나 이렇게 해놓고 하나 둘 셋 하면 돌려가지고
버퍼링 걸렸는데?
딱 해.
같은 그림이 있으면 그 그림을 외치면서 당근 한 개 가져와.
짠.
둘 셋. 나무.
뭐야?
시계.
어려워.
아니, 잠깐만. <laughs>
자기 혼자 해.
높은 자리.
뭐야?
아, 그렇게 길어?
선글라스.
잠깐만.
막, 아, 아 뭐야?
세 번.
아, 제가 이긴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건 아니고 비슷한데?
15개.
7, 18, 19, 20.
어?
20.
어?
20개야?
응.
뭐야?
그럼 어떻게 해? 꼴찌가 이거 가져오기.
싸워.
그래.
좋아. 싸워 뭐야?
여기 너무 더러운데 괜찮겠어?
<laughs> 안,
가릴까? 괜찮겠어?
안 괜찮아.
그죠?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우와, 여기 이쁘다. 또네, 이런 데 있었네. 앞으로 애용하자.
그러자.
돗자리 막 몇 개 가져와서.
그니까. 여기 너무 좋다. 아무것도 더 좋지 않아?
그러니까 아니 그냥 뭔가 덩그러니 있는 거. 아, 여기 뭐 홍주 사진 없어.
여기는 너무 좋다. 가로등 때문에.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정자를 좀 걸고.
이쁘네.
아니, 좀 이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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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올려. 그렇지. 고기 그렇게 찍어.
이렇게?
좋아.
이거 뭐 거의 도장 깨기 수준이야. 케이스를 사왔습니다. 짜잔. 이게 저번에 구매한 데님인데 그냥 이거 이렇게 끼면 되는 거고 완전 일체형 됐어요. 핑크는 항상 없네요. 이렇게 운 좋게 세 종류의 케이스를 이제 핑크만 모으면 완성! 샘플을 이렇게 두 개 주셨는데 요즘 디올에서 자도르를 미나봐요. 하나는 자도르 오드 퍼퓸 인피니심, 하나는 자도르 오드 뚜알렛 이렇게 줬어요. 잘 써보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이게 뭐지? 닭똥집?
닭똥집.
맥주랑.
이거 못 먹어.
안 찍어져. 치킨 나와, 치킨. 어때? 맛있어?
응. 뜨거워.
방금 똑같이 방금 튀겼는데.
와.
얘는 발가락이 있는 거. 번지 physio 할 때 발가락 없으면 자꾸 늘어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발가락 있는 걸로 구매했어요. 한 개 사면 8,900원인가? 두 개 사면 11,900원이라길래 두 개 사왔습니다. 그리고 새로 사온 캡슐입니다. 코스타리카랑 볼테소랑 디아볼리토 더블 에스프레소 돌체랑 얘는 이번에 새로 시즌인가? 시즌으로 나온 마스터 오리진 파푸아 뉴기니. 네스프레소는 이 캡슐을 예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일단 더블 에스프레소 돌체랑 볼테소는 많이 먹어봐서 맛있어서 재구매한 거고 나머지 3개는 한번 try 해보려고 구매했습니다. 오씨. 150ml, 80ml. 디아볼리토는 40ml, 볼테소도 40ml.
아픈 후로는 제가 어디를 갈 수... 보세요.
갑자기 이렇게 우셨어요.
저는 본인.
역시 이 필을 이해하는 건 소민이밖에 없다. 너무 신나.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진짜. 아, 너무 좋다. 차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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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녕하세요.
그러거든? 그게 버스가 반을 올라가죠.
이거 두 개만 쓸 거니까. 이거 내가 쓰고 이거는 주고. 아, 너무 못생기겠다. 끔찍해. 이렇게 수영모랑 수영복이랑 수모 챙기고. 이가 맛있다. 맛있겠다.
맛있지?
다 먹고 이것까지.
우리 마일이 쫄았어? 근데 애벌레 같아.
장난 아니다. 아주 상종을 못할 팀이네.
재밌어요? 소희 씨, 인생에 사람 죽이는 거 그거 직접 봤어요?
그건 아니지만.
근데 해야 되는데 지금 회사에 무슨 소문이 돌고 있는지 아세요?
모든 시간이 아파요. 눈물을 밀어내 안 오직 그대
그거 하면
레몬은 샐러드 위에 뿌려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어? 네, 먹는 방법 써있대. 그럼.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짱. 자, 이거 두 개 줄게.
하나 더.
아, 안심.
이렇게 줄게.
뭐야? 나 작은 거 주고 싶나 봐. 됐어. 맛있네, 맛있어.
계란찜. Oh shit.
인터넷보다 싸. 20,800원밖에 안 했어. 인터넷에서 24,000원 넘었는데.
그런가? 제품은 똑같은 거야?
응.
어, 근데도 쌌어?
응.
잠시 후 오른쪽 4시 방향입니다.
신기하네. 잘 왔네, 그럼. 그래도 그건 했네.
마음에 들어. 노브랜드에서 사온 계란찜기. 인터넷에 없어서 직접 노브랜드 가서 사왔어요. 3단계 조리가 되나봐요. 그러니까 완숙, 반숙, 세미 반숙? 컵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완숙, 반숙, 연숙. 완숙, 반숙, 연숙. 따라해! 물을 부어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고 계란 올려주고 뚜껑 덮어주면 되는 건데 여기 작동 다이얼도 연숙, 반숙, 완숙, 완숙, 반숙, 연숙. 여기 뒤에 이 날카로운 바늘로 달걀을 구멍을 내서 일단 이거를 세척하고 지금은 완숙 먹을 거라서 완숙 정도의 물을 가져왔어요. 부어주고 이거 덮어주고 계란을 여기다가 이거 어떻게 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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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을 아래로. 오! 뚜껑 덮. 저는 완숙이니까 완벽하게 돌리면 시작. 다 된 거야? 아, 뜨거! 오씨, 개 뜨거워. 오, 잘 됐어. 완전 맛있어. 대박. 완전 잘 쪄지는데? 와, 완전 만족. 대성공! 대성공이에요. 만족합니다.
이런 요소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음악 비싸든 쉽게 먹을 수 없는 곳들에 열광하거든요. 전에 줄을 서고 웨이팅이 끝. 프랜차이즈화 시켜서 매장을 전국에 쫙 세운다면 아마 사람들은 슬슬 외면할 겁니다. 매장이 많은 양의 음식을 똑같은 품질로 만들어야 하니까 처음 가게를 차렸을 때만큼의 퀄리티 높은 음식을 제공하기가 힘든 거죠. 그곳은 옛날 같지 않다. 이런 소리 듣기에도 딱이죠. 앞서 언급 극단적으로 단순하죠. 메뉴 하나에 KFC와 맥도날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프랜차이즈 표준을 만들었고요. 이때가 1950년대니까 이 시스템도 벌써 70년이 넘게 이루어져 온 겁니다. 다 인식도 아직도 이 정도예요. 사람들은 언제든 유학이 다음 세대의 프랜차이즈들은
무슨 낙지 무슨 낙지 무슨 낙지 무슨 낙지.
벌, 나비, 꽃, 꿀, 벌, 모기향.
야, 우리가 말려 있잖아. 이렇게. 조용해, 조용해.